그치.
그쵸?
Previously on 두근두근 연애 시뮬레이션.
음.
일단
앙뚜아 저택에서는 연애가 한창 진행되고 있었다.
아, 완, 완벽한 요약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막 시작은 공주님부터 갑시다.
오키, 오키. 아, 저번에 뭐 생각해 놓은 게 있었는데, 아, 이거 다음에 이러면은 졸라 재밌겠지? 이래놓고. 아, 설마 이거 까먹는 거 아니야? 에이, 그래도 이걸 까먹겠었는데 까먹었네.
너를 과신했구나.
기사 서약 쓸 수 있다면서.
어, 맞아, 맞아. 기사서약이 있었는데.
우리 지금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저 기사 서약이 문제야. 지금 메리랑 산토스가 사이가 안 좋은데 어떻게
음.
아 이 연회의 주제가 기사서약이라든가?
기사 서약을 맺냐고. 아, 그럴 수도 있지.
아, 연애와 기사서약이다.
미친 기사 서약식에서 나 쫓겨난 거야?
음.
날 쫓아냈어.
<laughs> 지금 산토스는 아무 생각 없이 낼름낼름 활짝활짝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조금 당황한 상황이었어요.
어, 어. 음,
왜냐하면 얘가 지금 이 이벤트를 처음 본다고 했잖아.
그지?
근데 자기가 이거를 몇 번 플레이했는데 딱 한 가지 클리어하지 못했던 일러가 있었던 거야.
음.
아,
근데 그 일러가 여기서 나온, 나오는 것 같아. 자기 생각엔.
음, 음, 음,
그런데 자기가 찾아봤을 때 이 일러가 기사서약이랑 관련된 것 같대.
음.
음. 음,
그러니까 정확히 기사서약은 아니고 어깨에 칼을 얹어주는 그런 일러라는 거야.
아,
음.
아, 지금 너무 개판인데 이거? 어떤 별관에 빛이 잘 들지 않는 복도 쪽에서 굳게 잠긴 어떤 문을 발견해요.
음, 어, 어,
그리고 그 문에는 명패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
관계자 뭐냐 관계자 외 출입 금지.
관계자 입 금지. 어,
열.
딱 좋아.
끝?
아.
이러고 주면 안 돼. 나 상상력 고갈이야.
아.
나 상상력 고갈이야.
그래, 근데 봤을 때 자기가 지금까지 여기서 일했을 때 이런 곳을 본 적이 없어.
어,
그래서 어, 여기 뭔가 비밀스러운 장소가 아닐까? 뭔가 여기에 또 뭔가 있을지도 몰라.
어, <laughs> 밑밥을 깔았다.
하면서 어떻게 들어가 보지?
어, 어,
라고 머리를 굴리는데 갑자기 저쪽에서 웬 메이드 하나가
어,
메이드?
밀차에
어,
그 애프터눈 티 세트를 잔뜩 들고 옵니다.
어.
들고 이쪽 문으로 가서 와서 에, 어머 여기는 아무나 못 들어오는데 어서 가서 네 할 일 해 이러고 문을 열고 그 안으로 들어가요. 근데 잠깐 열린 거 열린 거 봤을 때 거기에 그 안에 보니까 어?
응?
이거 룸카페가 있어.
<laughs>
룸카페 카운터가 있어. 그리고 천장에는 막 삼십 분에 얼마 이런 게 붙어져 있어.
문을 열어보니 그곳은
와, 나 넘겨주면 그렇게 받으려고 하긴 했는데.
그 자리에서 아니 어떻게 한낱 시녀라고 해도 자기 사형이한테 그럴 수가 있냐고 막 당신의 그런 성정에 실망했다라고 하고
자키한테 훈수 두는 중.
어, 약간 화를 내는 척을 하면서 산토스를 찾으러 갑니다. 딱 그 장소를 떠나요.
음, 아, 어. 이거로 끝?
예, 일단 이걸로 끊을게요.
아, 우리 산토스를 좀만 믿어보자.
그래, 해봐. 계속 해봐.
해 봐.
해봐, 해봐, 해봐.
일단은 산토스는 세자르 말을 하나도 안 믿어줬잖아.
응,
네.
<laughs>
이것도 일종의 게임 기믹이라고 생각했잖아.
그치.
네.
그런데 정작 미연시 캐릭터들이 자기한테 관심을 안 보이니까 그제서야 믿기 시작한 거야.
어,
<laughs> 아 소 잃고 외양간 고치고 있네.
진짜였구나 하고.
<laughs> 소일고 뇌 약간 고치기.
<laughs>
그러다가 비밀스러운 룸카페까지 발견하게 된 거지.
어, 어허.
이게 도대체 뭐냐 근데? 그러면 이게 개발자의 취향일 텐데? <laughs> 이상한 취향을 갖고 있네. 어떻게 들어가면 좋지? 아, 그래서 그 관계자 외 출입 금지라고 해서 열심히 둘러봤는데 그 뒤에 개구멍이 있어가지고 개구멍으로 기어 들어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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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아, 그 안으로?
음.
어.
어허.
막 들어가도 되겠지.
상관없어.
날 관계자의 출입 금지라니까요.
관계
근데 주인공이잖아, 상관없지.
뭐 사형이니까 관계자라고 할 수 있지.
하긴.
근데 룸카페를 룸카페는 뭐야? 룸카페는 뭐하러 간다냐?
뒷세계야?
보고 룸카페 한 번도 안 가봤어?
한 번도 안 가봤어?
어.
그냥 카페인데 방이야. 방이 있어. 그 방마다 들어가서 그냥 룸, 룸에서 커피 마시는 데야.
어, 방으로 돼 있어서.
음.
아, 그래?
<laughs>
그래서 뭔가 이상한 게 숨겨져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방마다 옥장판이 깔려 있는 거야.
아, 이 자식 이미 당했어.
아 비즈니스였던
이미 당했다, 그거.
메리, 너 이미
거네.
방마다 옥장판이 깔려 있는 거.
당해버린 거야.
사람들이 그 옥장판에서 되게 뭐지? 알 수 없는 약 주사기를 맞으면서
<laughs> 아.
뭔가 하이한 상태로 앉아 있는 거지.
아, 비밀.
근데 무슨, 무슨 그 흑집사 거기냐?
아편이네?
어, 리우 만나러, 리우라 만나러 가는 데야, 거기?
아편이네. 아, 그러네, 그러네.
거기도 룸이긴 한데.
아니, 뭔지 모르지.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미연 씨랑 하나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
아.
그치?
사실 세자르가 뭔가 원흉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이 일에.
나오기 마련인데. 어.
아,
어.
어,
뭔가 수상해 보여.
헛다리 제대로 짚고 있네.
그치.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않아 근데?
어 해 봐, 해 봐.
그치?
그치, 그치.
얘가 자기 세자르가 사실 자기 세상에 진절머리가 나 가지고 아예 박살
음.
음.
내버리려고
오.
얘를 알 수 없는 약 주사기로 자 약 주사기로 등장인물들을 다 오염시키고 있던 거였지. 그럴 수도 있잖아.
아, 아까 산토스 생각에는
음.
어 그렇지.
어,
아니면 진짜로 그런 거야?
진짜로 그럴 수도 있고.
그치. 그래서 산토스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지.
이야기는 어떻게 진행되느냐야. 어.
음.
근데 누군가 오는 발걸 발걸음 소리를 들었어.
음.
근데 그게 정문을 통해 들어오고 있는 세자르였던 거야.
음.
어.
그래서 '어떡하지? 나도 빨리 방으로 들어가야겠다 그러면.' 방으로 들어가서 거기 손님인 척 앉아 있는데 눈앞에 주사기가 보이는 거지.
어. 어.
그 약간 알 수 없는 호기심에 휩싸여 버렸어.
어.
아, 세살을 해. 야, 뭔가 생각이 있을지도 모른다며. 없잖아, 생각.
이제 들어왔는데 거기 카운터에 사람이 있잖아.
음.
근데 그게 엑설런트였던 거야.
응?
어 '어 무대 회장에 있지 않았나?'
뭐?
그런데 막 모든 사용인이 엑설런트 얼굴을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gasps> 어머, 어머.
약, 약에 취했다, 쟤.
어.
약한 거 아니야, 벌써?
그러니까 엑설런트에 맛 맛 두 개 있잖아.
아이, 씨발.
파란색 머리에 엑설런트가 있는 거야.
파란 머리.
파란색 노란색 막 섞여 있는 거야.
어.
<laughs>
거대한 빙그레 세계관.
어쩐지.
아.
아,
그 세자르는 당황하지 않고 알고 있었어. 그래서 "어 뭐 장사는 잘 돼가나?" 그러니까 어 그 엑설런트 같은 것이 이제 그 산토스가 들어왔다고 얘기를 해.
어. 어.
엑설런트. 엑설런트. 사실, 알리자가 다단계 영업 당해서 당했잖아.
음.
같이, 약도 같이 먹었, 맞았던 거야, 그때.
어? <laughs>
아, 어.
아, 알 수 없는 약 주사기.
그래서 찬 건데, 그 약의 부작용이 나타났어.
<gasps>
어떤
뭔데, 부작용이?
뭔데?
부작용인가요?
부작용, 뭘로 할까?
아, 지금부터 생각해보는 거야?
<laughs>
근데 그, 그 주사기가 지금 룸카페에 있는 사람들도 맞고 있는 거잖아.
맞지? 내가 그렇게 했지.
그치?
아, 사실 그, 그거면 어때?
대체 넥타이 뭐 하는 애야?
엑설런트화 되는 거.
<gasps> 아.
어,
그래서 엑설런트가 존나 많았던 거야.
어.
어, 개,
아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
그래서 지금 화장을 두껍게 하고 있는 것도,
그래서,
그래서 첫 번째 증상으로 색이 두 개로 나눠진 거구나.
어, 그치, 그치.
헐.
아.
어?
다녀오셨어요.
아니, 그건 아닌 거.
아, 그래?
<laughs>
그래서
아니야?
아니, 그래서 머리가, 어, 노란색으로 변해가는데, 그거를 숨기려고 이제 <laughs> 반 염색을 한 거야.
약간, 아, 나 근데 이렇게 끼어들어. 아니야, 아니야. 말해, 말해. 어, 어. 음.
어.
헐.
어.
아 그럼 둘의 탈색 정도가 달라서 머리색이 달라진 거네?
어,
<laughs>
헐, 대박. 갑자기 그런 설정이.
와.
탈색 정도. 아니, 저 노란색 탈색 뭐였냐고.
엑설런트.
아무래도 그런 편이죠.
아.
자기 애 구애인으로 변하고 있는 거잖아 점점.
오우, 쉣.
기분 이상해.
와,
<laughs>
저, 저 웃는 상일 때부터 알아봤어요, 했어.
내리다.
프사 바꿔야 되나 지금이라도?
<laughs>
<laughs> 그 쎄한 얼굴로?
지금도 쎄한데요.
와, 이 게임에 엑셀런트 병이 돌고 있어.
<laughs> 아, 네.
사회적 거리두기.
<laughs>
그 약물은 그래 엑셀런트화 되는 게 맞아. 근데 이제 처음에 어 그러니까 엑설런트는 사실 지금 되게 막 뭐지 다단계 장사 약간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굳혀놨지만 사실은 이 미연시 게임 속에 침투해 온 버그야.
어,
아,
어,
버그였구나.
음, 버그인 거야.
아,
그래서 얘는 어 사실은 하, 이루려던 바는 어쨌든 이 게임 세계를 정복하고 싶다인 거야. 그러니까 지배하고 싶다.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아.
지배하고 싶다. 어.
이 무슨 나르시스트 같은 새끼.
치사량 너무 죽는 거 아니야? 치사량은? 사가 죽을 사다 임마 치사량이면 안 되지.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죽, 죽이려고.
아니 그러면 뭐라 해야 돼? 치버그 <laughs> 치버그량
치 먹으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머니에서 약주사기를 꺼내서 목에다 콱 놔.
<gasps>
<gasps>
알리자, 알리자가 그 상태로 픽 쓰러지는데 그걸 세자르가 목격을 해.
헐.
막 연회장 문 열고 들어온 세자르가 목격을 하는 거야.
그치, 앞에 있으니까.
응.
그럼 세자르가 이제 그때 상황 파악이 딱 되는 거지. 이 게임에 왜 자기가 이렇게 갇히게 되었으며 모든 원인이 뭔가를 봤더니 상황 정황 딱딱딱 쳐맞 이렇게 껴맞 쳐맞추는 껴 <laughs> 껴맞춰 봤을 때 <laughs> 엑셀런트가 버그라는 사실에 도달을 하는 거지.
음. 저맛. 저맛. 음.
클라이맥스 추리 미쳤네.
<gasps> 안 되겠다. 야, 메리가 나랑 기사 계약하면 되겠다.
<laughs>
그러니까 그 룸카페는 사실 뭐였냐면 보짱이 그냥 약간 이렇게 엑설런트화된 이상한 애들이 계속 보이니까 일단 걔네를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쪽에다 넣어둔 거였어 사실은.
보호를 한 거였어?
아.
구나.
응, 그러니까 세자르는 원작자잖아. 그러니까 게임의 버그를 발견하면 일단 고쳐야 돼.
어. 전작 오라 소화더이 같은 거네.
그치, 그치.
그치 뭐 전후수 같이 들어간 거지. <laughs>
음.
진짜 좋은 녀석이었구나. 야, 메리 플레이어와 계약해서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엑설런트를 고치는 힘을 얻자.
아니야?
산토스가 지금 거기 들어갔잖아.
어.
룸카페 들어갔잖아. 근데 결국 거기에서 사람들한테 들켜.
어.
산토스가 잠입했다는 사실을 들켜.
엑설런트들한테?
어, 엑설런트들한테.
응.
너무 놀라서 으악 씨발 이거 뭐야 이거 버그인가 봐 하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아 진정하세요 하면서 상황에 대해 좀 설명해 준 거야.
엥? 의외로 상냥한 녀석들이었네?
그러니까 다들 피해자잖아.
아, 왜냐면 걔네들은 세자르가 보호해주기 위해서 걔네들을 그렇게 해놓은 거였잖아.
아, 맞네. 그냥 겉모습은 엑설런트일 뿐이지.
그치 그치. 네, 어 겉모습만 복극 실눈남이지 속에 있는 애들은 사실 산토스랑 비슷한 메이드들 엔피씨들이었던 거야.
아.
산토스가 쥐고 있던 그거를 그거를 가리켜. 주사기를 가리켜. 그거는 사실 엑설런트가 만든 그런 거지만 이게 우리가 세자르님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거를 어느 정도 단계를 늦출 수 있는 약을 만든 거다.
어, 어.
백신.
약간 임시 백신을 만든 거네.
그, 어, 백신은 아닌데 일단 경과를 늦출 수 있는 거야.
어.
근데 이게 완벽하지가 않다. 어쩔 수 없이 세자르님도 이 세계에 속해 있기 때문에 저 녀석을 완전히 이길 수가 없는 거라고.
음.
그래서 약 맞고 있었던 사람들이 다 사실은 그렇게 치료되는 치료를 늦추는 그 코마 상태에 빠져가지고 상태가 이상했던, 이상했던 거였어.
아, 치료, 치료약이구나.
아. 약간 책임이 막중한데?
잘 해야 돼.
아 이런 걸 해도 되나 모르겠네.
해봐 해봐.
해, 해, 해. 갈겨, 갈겨.
해.
어 알리자는 그래서 엑설런트의 품속에 있는 거지? 아 아닌가?
음.
아니야, 세나르 품속이야.
아니,
세자르.
세자르 품속에 있구나.
아, 세자르
그럼 안 되겠네. 둘이 합쳐 버리려고 그랬는데. 기사서약 해야 된다고.
음.
메리를 붙잡고
아, 능력치를 상승시키면
스킬이 열리니까.
날 빨리 호감도를 뚫어 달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laughs> 아니,
제사의 벽을 뚫었다. 호감을 뚫기 전에 사의 벽을 뚫었다.
날, 날 좀 좋아해봐.
"날 좋아해 줘." 막 이래. '나는 너무 무능하구나.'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기 시작한 거지 산토스가.
아,
어,
이제서야.
<laughs> 나는 왜 이렇게 생각도 없고 <laughs> 남도 못 믿고.
Too late.
그래 아까 아까 메이드들이 자기 띵가띵가 놀 때마다 쫓겨날 뻔했는데 자기 일 다시 대신 해줘 가지고 여기 남아있는 거란 얘기도 들었잖아.
허탕치고.
응.
막 죄 죄책감이 밀려오면서 <laughs> 게임 클리어도 못하고 이대로 무능한 개발자와 이곳에 영영 갇히고 싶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눈물이 흐르는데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어?
그 눈물이 알리자한테 닿은 거야.
설마.
어.
그랬더니 알리자가 눈을 뜨면서 막 빛이 나기 시작하는 거지.
눈을 뜨는 알리자.
빛이 빛이 나.
그래서 빛이 나더니 커다란 커다란 빨간색과 보라색이 들어있는 주사기로 변한 거야.
뭐?
주사기로 변한다고?
오.
어?
움직이는 왕주사기로.
움직이는 왕조상이 미친.
이게
그래서 '어 저거 그럼 알리자를 써서 엑설런트를 무찔르면 되겠다.' 했는데 알리자가 안 들리는 거야.
응.
음.
그 다른 사람이 들어봐도 안 들려.
<laughs> 엑스칼리버 씨발.
그랬더니 아 알리자가 성스러운 목소리로 <laughs> 진 진정한 사랑을 나눈 기 기사만이 이 주사기를 들 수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이걸 나한테 지금 너 미쳤어? 아 씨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메 메리랑 산토스가 이어져야 된다는 거잖아.
그치.
그치. 주종관계 기사서약도 하고 사랑을 해야 되고.
그래서 산토스가 얘기를 해. 이걸 이걸 그 어떻게 해야 되냐고 나한테 자문을 구해. 내가
음,
음.
어.
원작자니까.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래서 세자르가 얘기해. 이 여기 서버 삼십이 클라이언트 쓰니까 되게 허접하다고. 그런 <laughs> 세 개의 그런 좀 <laughs>
아씨. 뭐라는 거야 갑자기. <laughs>
삼십이 클라이언트.
그러니까 이 세계는 되게 허접한 거니까 조그만의 빈틈이 있어도 그 어거지로 이제 그
공약할 수 있다.
아,
어 "가능하다." 이러면서 이제 산토스 눈앞에 이제 팝업이 뜨면서 유아이가 탁탁 뜨면서 이제 그 메리를 향한 공략 테스트가 시작돼.
아,
어.
어.
근데 갑자기 거기서 엑설런트가 쿵쿵쿵 나타나.
어,
그래서 멀리서 이제 나타나.
음.
그럼 나는 이제 좀 이제 방어전 같은 거잖아.
그치?
아하.
메 산토스가 메리를 공략하기 전까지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거잖아. 그래 가지고 그 방 안에 있는 모든 파란색 엑셀런트를 불러 가지고 이제 배치해.
풀어? 어,
기사 서약을 진행을 해.
응,
아하.
그러면은 산토스는 일러스트를 얻게 되겠지? 어, 그래서 그 주사기를 바닥에 꽂아.
어.
오.
그래서 주입을, <laughs>
어?
와,
주입을 해.
바닥에다가.
편하게나.
개 화려한 마법진이 보이구나.
사람들도 다시 돌아오겠다.
어, 그치. 원래 사람들도 다, 다 같이 돌아오고, 엑설런트 <laughs> 픽셀 완전, 픽셀 완전 깨지고 있고,
그 사람 어.
어,
지식, 지식 하고 있고, 그 상황에서 그 주- 알리자 주사기,
주사기 알리죠?
이제, 어, 주사기 알리자는 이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와.
아.
오 돌아왔다.
어, 돌아와.
화장 지운 모습인가요?
어,
아, 오케이.
입니다.
본래의 모습.
그리고 이제 그 주사기가 치 버, 버그를 일으키는 그거랬잖아.
음.
근데 엑셀런트도 일단 본인이 버그고 그래서 어떻게든 살기 위해 아등바등하면서 그 주사기를 자기한테 투여를 하고
<gasps>
오.
그래서 어느 정도 형상이 복구는 돼.
어.
그리고 나서 엑셀런트 눈이 제대로 까디치, 까 뒤집어져 있는 상태여서 무작정 달려들어서 세자르한테 이제 주사를 꽂으려고 달려들어.
음.
근데 정말 강해진 산토스가 <laughs> 이제 주인공이니까 먼치킨도 발 먼치킨도 있어야지. 근데 정말 강해져서 산토스가 그거를 한 손으로 탁 하고 엑셀런트를 막아.
오.
오, 멋있어.
그 기사, 그러니까 그 앙뚜아 가문의 기사서약이 어떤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냐면 이제 스킬 개발, 이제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스킬 개방이지만 이 세계관에서는 이제 마력이 뭐 몇 배 증폭이 되고 약간 그래서 이제 마법, 그러니까 앙뚜아 가문에 이제 대대로 내려오는 마법적인 힘을 쓸 수가 있는 거야.
오.
음.
음.
이제 그걸로 이제 엑셀런트를 딱 가로막는데 이제 그 마법적인 힘이 뭐냐면 이제 약간 정화하는 힘이야.
음.
그래서 사실
음.
음,
엑셀런트가 어, 앙뚜아 가, 앙뚜아 그쪽 사촌이었잖아.
맞아, 맞아.
근데 얘가 이제 얘도 그 앙뚜아 가문의 마법을 배우려고 했는데 얘는 이상하게 정화 마법이 습득이 안 됐던 거지. 왜냐면 본인이 버그이기 때문에 그 마법을 습득해버리면 자기가 사라져버리는 거야.
음.
어.
어,
어, 그래서 얘는 이제 그런 마법을 못 배우고서 이제 이따가 자기가 버그인 걸 깨닫고서 이렇게 일을 저지르게 된 건데 어쨌든 이제 산토스가 딱 다가서고 이제 그 앙뚜아 가문에 내려오는 그 주문을 막 외, 외워.
아,
그러면서 이제 엑셀런트가 완전히 이제 그러니까 주사를 놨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지.
앙, 도와, 도와, 빵, 도와.
정신 차려봐.
<laughs> 정신 차려.
뭐야?
이제 그렇게 엑셀런트 버그를 없애는데 성공을 해.
와,
어,
이제 음, 그렇게 하고서 어 약간 세상 그 미연시 세계의 평화를 되찾지.
물리쳤다.
미연시. 이것은 메리 앙뚜아입니다. 메리는 그 뭐라 그러지? 자기 모처럼 열었던 연애에서 이런 난장판이 일어나서 사, 사회적으로 위신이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산토스입니다. 산토스는 무사히 현실 세계로 돌아갔지만 어 십만 원이나 주고 산 게임에 <laughs> 이런 결말을 보게 되다니.
진짜 심각하다. <laughs> 이 게임이 십만 원이었다고?
개발자에게 속은 기분이 들어서 평점을 영 점 오 점을 줬습니다. <laughs>
이것은 세자르입니다. 자기가 만든 개똥게임이 <laughs> 육십사 비트 컴퓨터에서는 이상을 발견된다는 걸 깨닫고 버그 픽스를 하게 됐습니다.
집주인 말을.
끔찍해?
아, 이거 육십사 비트여서 엑셀런트 같은 버그가 난 거야?
아, 아.
미친.
그렇지.
이것은 알리자입니다. 알리자는 주사기가 됐던 기억이 트라우마로 남아 있습니다.
미쳤나봐. 이것은 엑셀런트입니다. 어, 그, 그렇네요. 삼십이 비트 게임을 육십사 비트에서 구동시켜서 발생된 버그가 제거되어서 엑셀런트의 존재도 게임 속에서 완전히 지워지게 되었습니다.
어,
음.
야, 주인공이다, 주인공.
남겼네. 이건 산토스입니다. 산토스는 게임을 빠져나가던 도중에 룸카페에서 챙겼던 주사기가 갑자기 빛이 나는 것을 느낍니다.
어.
그래서 갑자기 그 주사기로부터 엑셀런트가 형체화돼서 만들어졌고
어, 그만 죽어!
어?
그만 죽어!
엑셀런트는 자기는 여기서 이렇게 끝날 수 없다면서 게임에 빠져나가려는 산토스를 막고 시공간을 비틀어서
어? 어?
어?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게 만들었습니다.
거대한
끔찍하다.
깼어.
루프물이다.
미친놈아! 복구해줘! 내 인벤!
와, 이 거대한 루프물. 헐.
야, 이래서, 이래서 그거였던 거야. 이래서 얘가 사 회차였던 거야.
산토스는
맞네.
오, 오 회차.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한 채 과자를 먹으면서 앙투어 방에서 깨어납니다.
헐. 결국 버그는 이어진다.
그래, 버그를 어떻게 없애. 말도 안 된다고.
그래, 버그 없앨 수 없지.
그래, 버그는 없앨 수 없어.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피아스코 어떠셨나요?
아, 재밌네요.
재밌어요.
재밌네.
재밌네.
재밌나요?
이게 상상도 못할 정도로 규모가 커진다는 게 재밌네.
어.
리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커지냐, 게임이?
아, 아.
너무, 너무, 너무 커졌어.
아, 거대한 루프물.
리얼.
와.